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진단키트 업체들이 때 아닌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 제조한 진단키트들이 미국 FDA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해 속속 수출길에 오르고 있습니다. 식약처에 따르면 국내에서 수출용 허가를 받은 코로나십구 진단키트는 사십육 개사 칠십이 개 제품입니다. 긴급 사용 승인은 신종 감염병이 유행할 때 원활한 감염병 검사와 진단을 위해 마련된 제도인데 지금까지 미국 FDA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국내 진단키트 업체명은 오상헬스케어와 씨젠, 에스디바이오센서, 시선바이오, 랩지노믹스, 원드롭, 진매트릭스, 바이오코아에 이어 솔젠트 등 아홉 개 기업입니다. 이 중 현재 국내 식약처 긴급 사용 승인과 수출 허가, 미국 FDA 긴급 사용 승인은 세 가지 모두 획득한 업체는 씨젠과 에스디바이오센서, 바이오코아 총 세 곳입니다. FDA 승인을 가장 먼저 받은 업체는 오상헬스케어이며 최근 시선바이오는 등온 증폭 기술이 적용돼 십오 분 이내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신속 진단키트를 긴급 승인받았습니다. 코로나십구 진단 방법에는 항체, 항원, 분자진단, 세포배양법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대부분 코로나십구에 쓰이는 실시간 유전자 증폭 검사인 알티피씨알 검사란 코로나 바이러스만을 타깃으로 특이 유전자를 검출해 한 번의 검사로 여섯 시간 만에 확인하는 편리한 방식입니다. 폴리뉴스 황수분 기자입니다.